안녕하세요. 금손의 똥손입니다. 이번 영상은 일본 프로야구입니다. 근데 역시나 오늘 경기도 너무 어렵습니다. 네. 저는 진짜 어려워요. 오늘도. 그래서 그나마 좋아 보이는 두 경기만 가지고 왔습니다. 네, 좀 스피드하게 하겠습니다. 네, 오릭스 대 세이부입니다. 오릭스 선발 투수 마스이 히로토시입니다. 2020 시즌 때 2승 2패 3.03을 기록했습니다. 4월 15일 날 원정에서 소뱅 상대로 6.1이닝 동안 7피안타 4실점으로 패배했습니다. 그리고 그 이전 날인 4월 7일에는 원정에서 지바롯데 상대로 5이닝 4피안타 3개의 볼넷 4개의 삼진 2실점 기록을 했습니다. 올 시즌 3경기 나와서 1승 2패, QS는 없습니다. 16.1이닝 6실점을 했습니다. 직전 경기 패배는 했지만 12년차 베테랑 투수답게 완급 조절 능력이 매우 좋았습니다. 올 시즌 3경기 중 2경기에서는 5이닝은 확실하게 막아줬습니다. 세이부 선발 투수 이토쇼입니다. 2020 시즌 2패 4.08을 기록했습니다. 올 시즌 7경기 나왔는데 7경기 모두 불펜으로 나와서 승패 없이 1.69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10.2이닝 2실점을 기록하면서 최근 3경기 7이닝 무실점을 보여주면서 선발 등판의 기회를 부여받았습니다. 네, 강속구를 주 무기로 하고 있습니다. 저는 이 경기가 이토쇼가 잘 던지고 있지만 선발로서는 아직 의문이 듭니다. 네, 그리고 어제 오릭스가 또 이겼죠. 그래서 저는 이 경기 오릭스 승 예상하겠습니다. 다음은 히로시마 대 야쿠입니다.
히로시마 선발 투수 엔도 아츠시입니다. 2020 시즌 때 5승 6패 3.87을 기록을 했습니다. 첫 등판이었던 4월 16일 날 원정에서 주니치 상대로 3.2이닝 7개 피안타 하나의 볼넷 6개 삼진 3실점 2자책 했습니다. 지난 시즌에 19경기 나와서 8경기 QS 기록이 있습니다. 데뷔 시즌이 2019 시즌이었는데 그때보다 변화구 제구가 많이 좋아졌고 탈삼진 능력도 매우 좋아졌다고 평가받았습니다. 하지만 투구 내용은 기복이 있다고 보여집니다. 시범 경기 때 한 경기에 나와서 승패 없이 4이닝 동안 4피안타 1실점을 했고 올 시즌 첫 등판 때 투구수를 80개를 던졌거든요. 근데 매 이닝 힘겹게 끝냈습니다. 다음은 야쿠 선발입니다. 야쿠 선발 카나쿠보 유토입니다. 2020 시즌 때 3경기 승패 없이 5.40을 기록했습니다. 4월 14일 날 홈에서 요코하마 상대로 5.2이닝 3피안타 1홈런 3실점 승리를 했습니다. 올 시즌 첫 등판이었던 4월 4일 날 원정에서 요미우리 상대로 5이닝 2개 피안타 2볼넷 하나의 삼진 무실점 했습니다. 일단 4년차 투수입니다. 하지만 토미존 수술 때문에 1군 데뷔를 2020 시즌이 돼서 했습니다. 지난 시즌에 2군에서 주로 활동했고 성적이 좋았습니다. 올 시즌 역시 2군에서 꾸준히 자신의 몫을 해주었습니다. 이 경기는 야쿠 프렌이랑 오버가 좋아 보이는데 개인적으로는 오버가 좀 더 끌립니다.
이렇게 해서 일단 두 경기를 제가 분석을 했습니다. 나머지는 네, 진짜 좀 더 이 두 개도 어려운데 나머지는 진짜 더 어렵거든요. 원래 오늘 경기가 5경기밖에 없죠. 근데 나머지 요코하마 대 주니치나 지바 롯데다 니혼햄도 그렇고 요미우리 한신은 진짜 어려운 것 같아요. 이번에 요미우리가 다카하시 유키 3승 0.41 나오고 한신이 아키야마 다쿠미 2승 1패 1.80의 자책률 갖고 있는데 나오는데 진짜 모르겠어요. 어제 요미우리 하는 경기 보고 13개 안타 치고 나서 3득점밖에 못하고 진짜 그거 보고 나서 이런 경우에는 진짜 그냥 50대 50인 것 같아요. 네, 제 개인적인 생각은 뭐 간다면은 뭐 프렌, 그러니까 프렌을 좀 많이 이용해보는 것도 네, 나쁘지 않을 거라고 봅니다. 이렇게 해서 일단 일본 야구를 네, 좀 스피드하게 두 경기 분석을 했습니다. 네, 직접 분석하시는 거랑 제 영상 보시고 참고하셔서 오늘도 좋은 결과 있길 바라겠습니다. 영상 도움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